어허, 우리 팀분들 너무 싸시는데. 얘네 지하 아니에요? 서마 대처 있어야죠.
예, 이 층 못 막았어요.
아, 못 막았어요?
아, 못 바꿨다.
이거 그 뭐냐. 그래도 지하 갈 수 있으니까 서마 대처 하는 게 좋아요.
네.
희준아.
지하클.
희준아, 형 비자로 러쉬 한번 뛰게 캠 좀 다 부숴주라. 그리고 네가 원, 원개로 드론 한 번만 올려줘. 깨고 나서 시작하면.
확인 확인.
캐슬 있어요.
그리고 한 번만 제 거 드론 봐주실 수 있을까요? 세 분 중에 한 번만 좀 드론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제가 봐드릴게요.
바꾸는 거요?
Bako님 거.
애쉬 거, 애쉬 거.
야시 거?
네, 시작하면.
딱 있어요.
닭 어딘데요?
마지막 캐슬이에요.
보는 중이에요.
내려온 거 없죠?
네.
여기 창 열려 있어요.
비자 계단, 비자. 비자 사무실 쪽으로 이전 들어갔어.
비자 사무실이요? 관리 사무실 말이에요?
형님, 얘네 로테이션이 왼쪽에 뚫려 있어요. 왼쪽.
Trap도 뚫었어요.
네, ping.
드론 넣어봐.
바닥 창문 뚫렸어요.
Ping이 알리바이, ping 알리바이. B B B.
계단 castle.
Nice. 형님 기다려.
비자 계단 castle.
Droning 해드릴게요. 온다, 두 명 온다. 한 명 더.
부상 하나.
하나 더. 형님 로테이션, 로테이션. Nice.
하나 부상, last 하나예요. 들어오세요.
어, 살렸어요, 살렸어요, 형. 둘 다 감사. 둘 다 감사. 둘 다 감사. 하나 왼쪽 형님. 왼쪽, 왼쪽. 구석이. 왔다.